안녕하세요. 아, 용진티비의 이용진입니다. 오늘도 한 시간 정도 아, 기도를 아, 마치고 이렇게 와서 여러분과 함께 에, 여러분을 찾아게, 찾아뵙게 됐습니다. 음, 오늘, 아, 오늘 정말 날씨도 좋고 아주 기분이 많이 좋습니다. 에, 네, 아, 우리가 어, 하나님을 잘 믿고 하나님 안에서 살 때 우리는 진정한 평화와 진정한 기쁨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음, 어제도, 어, 어, 어제도, 어, 어떤 분과, 아, 어제 믿지 않는 분과 얘기했는데요. 아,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정말 특권입니다. 세계적인 역사를, 역사를 살펴보면은 굳이 우리가 뭐 누구 간증 칠, 들을 필요도 없어요. 우리가 근현대사, 뭐 우리가 학자처럼 그렇게 많이 알 필요도 없습니다. 우리가 조금만 과거의 역사, 그러니까 중, 그리스도교 이후로 사도 바울이 어떻게 복음을 전파했고, 사도 바울을 통해서 로마를 통해서 로마로 복음이 전파됐고, 또 로마에서 삼백십삼 년 콘스탄티노플 황제에 의해서 밀라노 칙령에 의해서, 어, 로마가 국교로 받아들였죠, 기독교를. 그리고 나서 중세가 시작됩니다. 중세시대 때 어떻게 시작됩니까? 게르만 민족이 훈족의 침입을 받아서 서로마로 이동을, 게르만 민족이 이동을 합니다. 그러면서 그 게르만 민족에 있는 많은 게르만 민족 여러 민족이 섞인 그런 통합체를 부르는 거거든요. 그래서 게르만 민족이 여러 부족이 여러 인종이 합쳐져서 만들어진 그런, 아, 민족인데, 그런 게르만 민족이 이동해서 여러 자기, 자기들 인종, 인종끼리 서로 수많은 나라를 지었습니다. 수많은 나라를 만들려고 했는데 결국 다 망했어요. 게르만 민족. 자기의 어떤 여러 나라를 서유럽 쪽에서 만들려고 했는데 다 망했습니다. 그러나 그 중에 한 나라만 망하지 않았어요. 그 나라가 이름이 뭐냐? 프랑크 왕국이에요. 프랑크 왕국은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였어요. 우리 나라는 예수 믿는 나라로 만들겠다. 그러니 여러분, 예수 믿는 나라를 예수님을 받아들이자 그 프랑크 왕국이 망하지가 않았어요. 그 프랑크 왕국은 강해지고 더 공고해져서 강한 나라가 돼서 결국 중세를 이끄는 그런 프랑크 제국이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 보십시오. 그것만 보더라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 망하지가 않아요.
인간 나라는 다 망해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나라와 개인과 가정은 망하지가 않습니다. 절대로 안 망해요. 어떻게 이천 년 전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어, 죽으시고 부활하신 후 제자들의 전한 복음, 그리스도의 복음, 그 복음의 그리스도의 역사의 복음만, 복음의 역사를 보면은 이천 년의 그 그리스도의 역, 기독교의 역사만 보더라도 그리스도의 복음이 들어가는 곳마다 세계의 중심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고대는 여러분, 왜 고대가 동방에서 시작됐나요? 동방에서 시작된 이유를 다 몰랐는데 성경을, 성경을 내가 통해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에덴을 동방에, 동방에 에덴을 창설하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세, 천지를 창조하시고 그리고 인간을, 인간을 또한 만드시고 인간에게, 인간이 그 아담과 하와가 살 수 있도록 에덴을, 에덴 동산을 두셨는데요. 에덴 동산을 만드셨는데요. 그 에덴 동산을 최초에 동방에다 창설해 주셨습니다. 동방에 에덴을 만들어 주셨어요. 그래서 고대는, 고대의 문명은 동방에서 시작된 것입니다. 그러나 중세와 중세, 근세, 현세는 어디서부터 시작됐습니까? 그 바로 유럽에서 시작했죠. 왜 유럽에서 시작했습니까? 그리스도의 복음이 유럽으로 가자. 그 유럽에서, 유럽이 문명이 또 인간 인류의 문명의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중세는 그리스도의 문명이죠. 근, 근세, 근현대사? 그것도 루터의 종교개혁에 의해서 또 새롭게 근, 근현대사가 시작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의 복음이 가는 곳마다 세계 역사의 중심이 된다는 걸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나라도 원래 우리나라 뭐 조선시대 뭐 세계에서 가장 가난한 나라 아닙니까? 조선시대는 뭐 말, 말이 좋아서 조선왕조 뭐, 뭐 찬란하다고 얘기하지만은 실상을 들어, 들여다보면요, 조선왕조는 독재사회입니다. 소수의 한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의 귀족과 양반이 구십 퍼센트 이상의, 예? 백성들을 종으로 부려, 부려먹는 그런, 그런 독재사회였어요. 그런 독재 노예사회에서, 노예사회에서 이승만 박사께서 예수님을 믿, 믿고 나서 그분이 대한민국을 만드셨습니다. 바로 대한민국을, 대한민국을 사 대 기둥으로 만드셨는데요. 첫 번째 자유민주주의, 두 번째 자유시장경제체제, 한미동맹, 세 번째 한미동맹, 네 번째가 기독교 입국론입니다. 이승만 박사께서 대한민국을 그 칠십 년 전만 해도 세계에서 두 번째로 못 사는 나라, 이 대한민국이 어떻게 이렇게 십 대 강국, 십 대 강국의 그런 잘 사는 그런 부유한 나라가 됐을까요? 바로 이승만 박사께서 이 대한민국은 아시아 최초의 기독교 국가로 만들겠다는 그런 꿈과 비전이 있었습니다. 그 꿈과 비전, 아시아 최초의 기독교 국가를 만들려고 그분은 끊임없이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 하나님께 부르짖으면서, 어, 대한민국, 어, 독립을 부르짖으면서, 독립을 부르짖으면서 기도하면서 그분은 독립을, 독립을, 독립운동을 하신 분인 것입니다. 독립운동을 어떻게 하셨냐? 이 나라를, 대한민국을, 예? 기독교 국가, 아시아 최초의 기독교 국가, 전 세계에 복음을 전하는 기독교 국가로 만들려고 이승만 박사께서 이 나라를 기초를 세우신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근데 뭐 이승만 박사께서 이 나라를 기독교 국가 만들, 만들려고 하는데 자유민주주의 국가니까 어떻게 뭐 대놓고 뭐 우리가 종교의 자유가 있으니까 대놓고 기독교를 이렇게 말할 수는 없으니까 그분이 곳곳에 그때 이승만 대통령께서 어, 취임할 당시 우리나라의 에, 기독교 인구는 한 일 퍼센트밖에 안 됐습니다. 일 퍼센트밖에 안 됐는데, 그런데 이승만 박사께서 어, 꿈을 꾸시기를 대한민국 그때 당시 삼천만, 삼천만 우리 대한, 응? 이천만에 삼천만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이 어떻게든지 한 번은 복음을 듣고 구원받을 수 있는 기회를 줘야겠다 해가지고 먼저 그분이 머리를 쓰신 게 군대의 군사, 군대에 목사를 두신 것입니다. 그때 당시 우리나라는 의무, 의무, 병역의 의무가 있기 때문에 모든 남자들은 다 군대에 가거든요. 모든 군, 모든 우리 국민 남자들이 군대를 가는데 그 군인 가는 모든 사나이들이 한 번은 그리스도의 복음을 들을 수 있도록 군, 군대 내에, 군대 내에 목사를 두신 것입니다. 군목, 그게 군목이거든요. 그리고 또 병원에다 또 목사를 두셨어요. 원목. 그리고 대학교에 또 목사를, 목사를 두는 그런 제도를 두셨어요. 그게 교목이고. 그리고 경찰에 또 목사를 두셨어요. 경찰에도. 그게 경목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를 기독교 입국론, 우리나라에 기독교를 정착시키기 위해서 그런, 어, 군목, 경목, 교목, 원목, 세 각, 예? 사람들이 지나가는 곳마다, 사람들이 발길이 닿는 곳마다 다 목회자를 두셨어요. 그래서 한번, 그래서 우리 국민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해 들을 수 있도록 그런 제도를 마련해 두, 마련해 두셨습니다. 그렇게 마련해 두니까 대한민국의 지금 현재 우린 예수 믿는 나라, 예수 믿는 국민이 천만이 넘어져, 넘었, 넘지 않았습니까? 바로 칠십 년 전에, 육십, 칠십 년 전에 꿈꿔왔던 이승만 대통령의 그 기도와 비전이 바로 지금 이 땅에 이루어지게 된다는 것을 알았을 때 우리가 예수 믿는 국가가 되니까 우리나라가 전 세계의 중심이 되지 않습니까? 지금 태평양 시대의 중심이 어디입니까? 솔직히 중국입니까? 전 물론 중국이 인구수가 많기 때문에 뭐 세계 태평양 지금 현재 태평양 시대의 중심이라 중심이 중국이라고 보지만 저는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태평양 시대, 현재 태평양 시대의 중심은 한국인 것입니다. 우리 대한민국이 전 세계 복음을 전하는 기독교 국가로서 지금 세계 중심이 됐는데요. 이게 왜 그렇습니까? 육십, 육십 년 전만 해도 세계에서 제일 가난한 나라였는데, 그런데 지금 육십 년, 육십, 칠십 년이 지나자 하나님께서 어, 복을 주셔서 이렇게 잘 사는 나라가 됐는데요. 그것도 바로 우리가 예수 믿는 예수님을 우리 나라가 받아들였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많이 우리 한국 교회들이 지금 나태해지고, 어, 지금 우리 청년들이 지금 새로, 어, 일어서, 새로 지금 일어서는 청년들이 예수 믿는 기독교 율이 많이 적어지고 있는데요. 이럴수록 우리가 예수 믿는 자들이 더욱더 일어나서 기도로서 제이의 부흥을 일으켜서 다시금 이 나라가 하나님께 쓰임받는 제이의 기독교 국가가 될 수 있도록 우리가 우리 믿는 자들이 더욱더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저도 그거를 위해서 항상 기도하고 있는데요. 여러분들도 우리나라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방송을 보는 혹시 믿지 않는 분이 계시면은 예수님을 믿어야 됩니다. 예? 다른 거 뭐 이렇게 무슨 증거를 뭐 대달라 이렇게 말할 필요도 없어요. 역사만 보면 됩니다. 이천 년 역사에만 봐도 보더라도 그리스도교 역, 음? 이천 년 역사만 보더라도 그리스도의 복음이 가는 곳마다 세계의 중심이 됐다는 것을 여러분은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천이십 년이라는 그 시간의 중심에 누가 있습니까? 예수 탄생을 기준으로 해서 이천이십 년을, 예? 어, 계산하지 않습니까? 만약에 부처나 모스, 마호메트가 일, 세상의 중심이라면은, 세상의 주인이라면 그 마호메트나, 어, 부처 탄생을 기준으로 해서 시간을 정했겠죠. 그러나 지금 우리의 시간은 명백하게 예수 그리스도 탄생을 기준으로 해서 이천이십 년을 우리가 계산하지 않습니까? 왜냐? 이 세계의 중심이 주인이 예수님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아니 여러분 회사, 회사가 있지 않습니까? 회사의 주인, 주인이 사장이지 않습니까? 사장 중심으로 그 회사는 움직이게 되어 있습니다. 이 나라는 지금 대통령이 물론 독재는 아니고 오 년 단임되지만은, 응? 오 년 동안 그래도 문재인 씨께서 대통령이기 때문에 문재인 중심으로 세상이 움직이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전 세계의 중심, 온 세계의 지금 중심은 누구 중심으로 들어갑니까? 돌아갑니까? 역사의 중심은 누구 중심으로 돌아갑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 중심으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탄생을 기준으로 해서 지금 역사가 움직이지 않습니까? 그냥 예수님의 주인이기 때문에 그 주인 중심으로 이 세계는 움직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천이십 년을 예수 탄생 A, 비씨, Before Christ, 그리스도 탄생 전, 에이디, 에이디는 찾아보니까 Anno Domini라고요. Anno는 뭐뭐 이후, Domini는 주님이라는 뜻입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 이후, 이후의 시간을 에이디라고 하는데요. 지금 에이디 이천이십 년이지 않습니까? 예수 그리스도 탄생을 기준으로 해서 지금 시간을, 시간과 역사를 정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예수 탄생 이후에 그 이천 년이라는 시간은요, 기독교, 기독교 중심입니다. 전 세계 기독교 중심으로 움직였다는 것을 내가 역사를 보고 깨달았습니다. 예수 탄생 이후로 그리스도의 복음이 유럽으로 가자. 유럽이라는 나라 어떤 나라였습니까? 그 당시 유럽이라는 나라는요, 정말 미개한 국가였습니다. 그때 당시 예수 탄생 당시만 해도, 예수 지금 이천 년 전만 해도 세계 문명의 중심은 동양이었습니다. 동양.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 복음이 동양이 아니라 사도 바울이 동양에 전하지 않고 서양에, 유럽 쪽으로 전하자 세계의 중심이 유럽으로 옮겨가게 되는 것을 우리가 역사를 통해서 우리 보, 보지 않습니까? 지금 전 세계의 패권 국가가 어느 나라입니까? 미국이지 않습니까? 미국이 어느 나라입니까? 어? 정말 그 조상들이 신대륙에 가서 자기 집, 먼저 집 짓지도 않고 자기 뭐 학교 짓지도 않고 먼저 신대륙에 도착하자마자 교회부터 지어서 예, 예배부터 드린 분들이에요. 그분들이 세운 나라가 미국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 미국을 전 세계 중심에 두시는 것입니다. 지금 미국 중심으로 움직이죠. 기축통화권이요? 기축통화권이 무슨 뜻입니까, 여러분? 돈 찍어내는 기계예요. 돈 찍어내는 기계. 그 돈 찍어내는 기, 돈 찍어내는 기계를 누가 갖고 있지 않습니까? 누가 갖고 있습니까? 미국이 갖고 있지 않습니까? 전 세계의 정치, 경제, 사회는 미국 중심으로 움직인다는 걸 볼 때 미국이 바로 지금 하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들의 조상들이에요. 그, 그 미국이 조상들의 나라예요. 예수 믿는 청교도인들. 어떻게 하면 예수님을 잘 믿어볼까 해서 미국으로 와서 예수 믿는 국가 만든 게, 만들었는데 그 나라가 미국인 것입니다. 이백 년 역사밖에 안 돼요. 우리는 오천 년 역사인데도 불구하고 그 짧은 이백 년의 역사 속에서도 하나님, 하나님을 믿는 그런 신앙 중심의 나라가, 나라를 만들자마자 그 나라가 지금 현재 전 세계를 다스리는 그런, 어, 움직이는 나라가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나라도 마찬가지. 우리나라도 지금, 예? 태평양 시대의 중심에 우리나라가 있지 않습니까? 우리나라 전 세계 이만 명이라는, 이만 오천 명이라는 선교사를 지금 보내고 있어요. 예? 하나님께서 우리나라를 지금 중, 어, 전 세계 복음화하는데, 예, 중심으로 쓰고 있는데 지금 많이 우리 한국교회가 나약해지고 기도도 안 하고 부흥의 물결이 많이 식어졌는데 우리가 다시금 일어나서 부흥의 물결을 일으키는 우리 믿는 자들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여기까지 마치고요. 다음에 또 좋은 내용으로 여러분과 함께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